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뒷광고 논란이 정말 말 그대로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요. 뒷광고를 받지 않은 유튜버 찾는 게 더 쉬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들이 뒷광고를 하고 있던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완전히 재조명된 유튜버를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번 영상 시작 전에 저번 파트 일 영상에서 쯔양이 은퇴를 했다고 아주 짧게 지나가듯이 영상에 삽입하여 쯔양이 마치 뒷광고를 하다가 걸려서 은퇴한 것처럼 오해할 수 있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쯔양과 쯔양의 팬들에게 매우 잘못된 행위이고 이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쯔양은 아주 초창기 잘 모르던 시절에 진행했던 유료 광고에 대하여 한참 전에 사과와 함께 해명을 했었고, 그 어떤 유튜버보다도 뒷광고에 대한 광고주의 요청을 거절해 왔었지만 악플러들의 악플로 인한 상처와 쯔양 제작진들의 여러가지 삽질 때문에 은퇴하였습니다. 심지어 타 유튜버에게 쯔양을 언급하면서 악플을 다는 행위를 하지 말라고 간곡히 부탁하는 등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다가 은퇴한 유튜버입니다. 앞으로도 영상 제작 시에 더욱더 오해를 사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겸입니다. 보겸은 top tier 중에서도 탑급에 속하는 유튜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프리카티비에서 던전앤파이터와 롤 비제이로 활동하다가 유튜브로 전향하며 큰 성공을 거둔 일 세대 유튜버로 한국 유튜버들의 영상 스타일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 원조 유튜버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 유튜버로 시작했지만 최근에는 게임 영상보다는 먹방과 일상 및 상상치도 못한 여러가지 컨셉의 영상으로 큰 인기를 모았는데요. 이천십사 년에는 강남에서 정모를 하면서 모두에게 사비로 밥을 사기도 하였으며 방송 중에 울음도 많이 터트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며, 최근에 송대익 사건 때는 피자나라 치킨공주를 홍보하는 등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게다가 한혜연의 뒷광고가 폭로된 후 보겸은 유튜버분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라는 영상에서 뒷광고 유튜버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시하기도 하였고, 참피디의 폭로 이후 보겸은 한강다리입니다 라는 영상에서 무료 광고 포함이라는 문구를 추가해 뒷광고 유튜버를 디스하기도 하여 사람들은 진짜 보겸은 뒷광고 클린 유튜버구나 라고 느끼고 있을 때 정배우 사건사고 이슈라는 유튜버가 보겸의 뒷광고를 폭로하는 영상을 올립니다. 이 영상의 좋아요와 싫어요 수를 보면 알겠지만 업로드 당시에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폭로한다는 여론으로 엄청난 공격을 받는데요. 그리고 곧바로 보겸은 이에 대한 해명 영상을 올립니다. 영상의 요는 뒷광고를 한 적도 없고 지침에 따라서 영상을 올렸다는 것인데요. 바로 정배우는 이 차, 삼 차 폭로 영상을 올립니다. 보겸이 육십 개 치킨과 호치킨의 뒷광고를 했다는 내용이고, 추가 영상에서는 숙제 같은 거 안 한다, 개소리하고 있어 라는 멘트를 잡아내며 결정적 뒷광고의 증거라며 보여줍니다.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글씨로 광고 표시를 하였다며 이게 뒷광고가 아니면 뭐냐는 주장을 하는데요.
그러자 바로 보겸은 그에 대한 해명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숙제 안 한다는 멘트는 지코바에 대한 광고가 아니라는 뜻이었지만 육십 개 치킨 광고는 맞았고 유튜브 영상 뒷부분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게 광고 표시했던 건 그 당시에 가이드에 맞춰서 했기에 문제 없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렇게 정배우와 보겸의 싸움에서 보겸이 거의 이기려고 하던 시점에 댓글 하나가 완전히 전세를 역전시켜버립니다. 보겸의 치요남 먹방 영상에서는 아무런 유료 광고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았었고 실제로 치요남에 전화하여 배달하는 모습으로 연출을 했지만 치요남 점주라는 사람이 댓글로 본사에서 유튜브 보겸 광고 비용으로 이십만 원씩 걷어갔다는 내용을 폭로한 것인데요. 그 댓글이 뜨자 바로 보겸은 뒷광고를 인정하는 영상을 올립니다. 치요남뿐 아니라 명륜 진상갈비 등 총 다섯 개의 뒷광고가 있었다고 인정하는데요. 나중에 치요남의 보겸 광고 공문까지 뜨며 완벽한 뒷광고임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광고임에도 불구하고 치요남 치킨을 맛없다고 하는 등의 멘트를 날리며 절대 광고가 아닌 듯한 치밀한 연기를 했었고 사과 영상조차도 사과하는 영상인지 오히려 화내는 영상인지 모를 모호한 영상의 톤 and manner여서 쉴드 치던 팬들도 굉장히 많이 돌아서게 만들어버립니다. 수많은 위기를 헤쳐나갔던 보겸이기에 이번 일은 어떻게 마무리될지 궁금해지네요. 다음은 푸메입니다. 이분은 다른 의미로 굉장히 재조명되고 있는 유튜버인데요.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진정한 금강불괴 멘탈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댓글과 영상 자막으로는 본인이 직접 주문했다고 한 음식의 영상들의 유료 광고 영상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런 유튜버들이야 워낙 많아서 크게 눈에 띄지도 않겠지만 다른 유튜버들과는 달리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평소처럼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 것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팔월 육일 이후로 댓글을 삭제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으며 사람들이 삭제를 피하기 위해 She's legend 등의 댓글을 달자 최근 영상으로는 레게노 치킨을 먹는 영상을 올려 경이로운 멘탈을 다시 한번 자랑합니다. 아예 푸메라는 유튜버를 딱 찍어서 고발하는 국민청원까지 올라올 정도로 많은 분들이 그녀에게 분노하고 있지만 마치 유유히 떴다지는 달처럼 그녀는 지금도 묵묵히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많은 뒷광고 유튜버들이 나오고 있어서 웬만한 뒷광고는 눈에 띄지도 않는데요. 아직도 수많은 키즈 채널이나 리뷰 채널 등에서 얼마나 더 많은 뒷광고 폭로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